야, 우리가 그래도 예, 연습생계 하면서
아,
그러니까.
무르익어가는 회식 자리.
어? 맨날 이제 뭐 그 콘서트도 해봤잖아.
응, 어,
선배님들 하는데 이제 우리 단독 콘서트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아.
어,
감회가 새롭네.
나, 그러니까
어. 야, 근데 진짜 그 콘서트를 이제 하잖아.
그지 하지 콘서트.
근데 내가 이제 연습생 때부터 이렇게 선배님들 콘서트 이렇게 쓰다가
어.
아, 이게 또 콘서트, 우리 단독 콘서트 하니까 이게 또 감회가 새롭네.
이거 약간
어디?
했던 얘기 같은데.
데자뷰 아닌가?
아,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 이게
아, 맞아.
무서워.
예,
우리도 그런 것 같아.
형 무서워.
연습생 때, <laughs> 연습생 때부터 우리가 이제 선배님들
단단히 취했다.
<laughs> 어.
뒤에서 이렇게 무대에 섰었는데
이번 콘서트를 대하는 감회는?
예전에 연습생 때 그 이제 선배님들의 콘서트에서 무대에 섰던 기억이 나요. 근데 또 이제 이제는 진짜로 우리들의 온앤오프만의 단독 콘서트를 한다니까 이 가슴에서 이
그 분위기에 취하면 원래 했던 말을 계속 하는 편인가요?
어 저는 했던 말을 다시 <laughs> 했던 말을 다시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매번 했던 말이어도 그날의 시간, 날씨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같은 말이 아니에요.